가족들을 피해 도망치듯 나온 엄마와 아들이 좋은 동네로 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임대 아파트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텃세가 심한 동네였습니다. 이사를 위해 아파트 정문을 지나가야 하는데 임대 아파트 사람들은 정문조차 사용하지 못하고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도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는 임대 아파트 사람이 생을 마감하는 사건도 있었던 곳이죠. 아파트뿐 아니라 아들인 지우가 다녀야 하는 학교도 만만치 않습니다.
동네에 임대 차별이 있나 봐요.
그래도 파이팅 넘치는 엄마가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 반찬 가게에 면접을 봤던 엄마는 음식이 싱겁다, 취미로 요리를 한다는 주방장 언니의 편견을 이겨냅니다.
요리 취미 아닙니다. 저 돈 벌어서 애 키워야 돼요.
그런 엄마가 일을 하다 다치게 되고 급히 동생인 제이킴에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그는 대상까지 받았던 가수였지만 친구와 가족에게 사기를 당해 어선을 타고 잡일을 하는 그런 삼촌이었습니다.
오장육부의 섬세함이야말로 그 아티스트의 숙명 아니겠습니까?
조카 지우를 집에 데려다주기 위해 학교를 간 제이킴. 행색이 학부형의 모습이 아닌 터라 의심을 받게 되죠.
혹시 납치, 유괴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위기를 모면하고 제이킴은 드디어 지우를 만나게 되지만 이상한 아저씨로 오해를 받고 포송줄에 묶이기까지 합니다. 다행히 엄마의 전화로 담임선생님에 의해 오해가 풀리긴 했습니다.
좀 풀어주세요. 제가 어머니한테 삼촌이 올 거란 연락 받았거든요.
그렇게 지우와 제이킴의 만남은 이루어졌고 앞으로 이들의 이야기가 펼쳐지겠죠. 삼촌을 닮아서 운동을 못하는 지우는 삼촌을 따라 나서게 됩니다. 제이킴에게 사기를 치고 도망간 친구가 나타났다는 이야기에 정신없이 찾아간 곳에서 헤어진 여자친구와 썸남을 만나게 되죠.
야, 이 찐따 3단 콤보야. 너 가족한테는 사기당하고 친구한테는 배신당하고 연주한테는 버림받았다며?
자신이 후회하고 있다고 말하는 제이킴에게 상처를 안겨준 전 여친.
야, 너 사이코패스냐? 이 또라이 아니야 얘? 어?
하루 동안 많은 일이 생긴 제이킴과 지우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은 제이킴은 지우에게 편의점 만찬을 선사하기도 하는데요. 신이 참 공평하다는 말과 함께 요리 솜씨가 탁월한 제이킴이죠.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당연하지. 나밖에 못 만드는 건데. 응?
자신의 꿈을 빼앗아갔다는 조카 지우와의 만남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나는 잊어도 너는 잊으면 안 되지.
누나에 대한 원망도 있었지만 그래도 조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건 확실하죠. 1화에서 지나치면 안 되는 떡밥이 한 가지 있었죠. 지우의 담임 선생님은 제이킴의 팬이었고 그녀가 직접 만들어서 전해준 핸드폰 고리를 지켜봐야 합니다. 지우가 이사온 임대 아파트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이 남긴 핸드폰에 걸려있던 핸드폰 고리, 담임 선생님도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 고리와 제이킴에게 선물한 핸드폰 고리, 직접 만든 핸드폰 고리에 어떤 의미를 두고 있는지와 자신의 꿈을 빼앗아간 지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